최근 씨지엔티비가 다음 세대 콘텐츠 제작과 허입을 위한 달려라 퐁당 스페셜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의료 선교의 방향성을 모색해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성경적 경영 원리를 배우고자 하는 이들을 위한 기독경영 아카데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필화가 호시노 토미히로의 꽃의 시화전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콘텐츠의 홍수시대 속에서 다음 세대가 신앙적으로 바로 살 수 있도록 돕는 기독 콘텐츠의 역할은 중요한데요. 씨지엔티비가 다음 세대 콘텐츠 제작과 허입을 위해 최근 달려라 퐁당 스페셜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성도들은 각자의 속도에 맞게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갑니다. 도보, 자전거, 킥보드의 유모차까지 그 모습도 다양합니다. 성도들이 이날 함께 모인 이유는 CGNTV 자전거 챌린지 달려라 퐁당 스페셜 라이딩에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달려라 퐁당은 후원 캠페인으로 모금액은 앞으로의 퐁당 키즈 컨텐츠 제작과 허입을 위해 사용됩니다.
자전거는 이 계속 달려야 앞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예, 페달을 밟아서 에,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씨지엔 퐁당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그런 오늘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날 행사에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많은 교역자와 크리스천 연예인들도 함께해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나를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허락하셨는지 아, 시작부터 아, 오늘까지 아마 그리고 이제 끝나는 순간까지 아, 하나님이 깊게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는 어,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여러분들에게 또 후원도 할 수 있고 또 많은 분들이 건강도 찾고 또 좋은 일도 할 수 있게 돼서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많이 함께 하세요. 날씨도 너무 좋으네요.
너무 기뻐요. 그리고 이제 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이것도 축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좋은 일을 함께 하게 된 게 영광이고 저도 적은 금액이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자전거를 타보겠습니다.
스페셜 라이딩은 다음과 같이 진행됐습니다. 먼저 참가자들은 서빙고부터 양재까지 지정된 구간을 도보, 자전거 등 각자의 방식으로 주행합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은 주행한 거리에 비례해 다음 세대 컨텐츠를 위한 후원금을 기부하게 됩니다. 행사가 안전하고 순조롭게 진행되기 위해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함께했는데요. 그 도움의 손길들은 바로 퐁당맨입니다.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부의 많은 청년들이 퐁당맨으로 나섰습니다.
다음 세대가 교회의 미래인데 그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뿌듯한 것 같고요. 이 퐁당을 통해서 조금 더 어, 학생들이나 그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과 교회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가족 단위로 참여한 성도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부모들은 자녀들의 바른 신앙 성장을 위해 자녀와 함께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애가 이제 직접 느끼고 있는 그 어린이 컨텐츠를 퐁당에서 더 개발하기 위해서 하는 목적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세대인 저희 아이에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스페셜 라이딩 참석자 사백여 명 중 이백오십여 명이 완주했습니다. 특히 어린이 참가자들은 스탬프북에 도장을 받고 메달을 목에 걸며 큰 성취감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오늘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걸으면서 운동하니까 어때요?
어, 괜찮아요. 몸이 더 튼튼해진 것 같아요. 음, 행복해요.
행복해요.
아,
또.
음, 다음에 또 여기 오고 싶어요.
걷고 달리고 유모차의 킥보드까지 그 모습들은 달랐지만 다음 세대 컨텐츠를 향한 모두 한 걸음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미얀마 사태가 사 개월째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얀마 한인선교사협의회 미선회가 긴급 기도 제목을 이십사일 보내왔습니다. 미선회는 현재 무력군부가 시위를 잠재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지에서는 대립이 점점 커져가는 상황이라고 긴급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미선회에 따르면 군부는 유월부터 학교 문을 열겠다고 했으나 많은 교사들과 학생들이 현 정권 하에서는 학교에 갈 수 없다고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설병원은 일부 운영되지만 정부 의료체계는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미얀마 국민들은 현 정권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검사에도 임하지 않고 있다고 미선회는 전했습니다. 미선회의 보고에 따르면 최근 양곤 만달레이 등에서 발생하고 있는 폭발물 사고로 인명피해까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미선회는 독재가 아닌 민의가 통하는 정치가 될 수 있도록 경제적 위기 가운데 있는 미얀마에 긍휼이 임하도록, 교육이 무너지지 않아 미래가 다시 살아나도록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미얀마 의료체계가 정상적으로 회복되도록 현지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줄 것 등도 기도 제목으로 보내왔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두려움 없이 오지로 나아가서 의술을 펼치던 의료 선교사들의 발걸음을 주춤하게 만들었는데요. 앞으로의 의료 선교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를 모색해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타국으로부터 의료 선교의 혜택을 받아야 했던 나라가 단기 선교를 통해 어려운 나라에 의료 선교를 베푸는 나라가 됐습니다. 현지에서 현지인들과 함께 의료사업으로의 의료 선교를 일궈가며 현지인 의료 선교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료 선교의 역사적 흐름 속 코로나십구 대유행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외부자 입장에서 우리가 사역을, 선교의, 의료 선교의 방향을 갖고 있었다면 구십 년도 이후부터는 외부자 입장이 아니라 내부자 입장에서 현지의 필요를 채우고 현지인을 참여하고자 하는 방향성으로 저희들이 그동안 일을 해왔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성에 조금 더 가속화시키는 그런 촉매 역할이 코로나십구가 아닌가.
영락교회 의료선교부와 한국기독교의료선교협회가 최근 주최한 교회연합 의료선교 세미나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의료선교의 방향을 주제로 이러한 담론들이 오갔습니다. 의료선교사들은 대면이 어렵고 해외에 직접 나가기 어려운 코로나 상황에서 의료선교가 나가야 할 돌파구로 타 영역과의 유기적 네트워크를 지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도 보시면 이런 보건 영역을 떠나서 또 교육, 문화, 또 사회 경제적 영역, 이 리소스를 쉐어할 수 있는 협력 관계가 필요하고요. 각각 단체가 각각 개인이 독립적으로 존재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연결성을 가져서 유기적인 관계로 네트워크를 하는 것은 아주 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국내외의 정황들을 긴밀히 살필 수 있는 통찰력과 타 문화와의 연합, 융합을 위한 의료선교 리세팅의 필요성도 요청됐습니다.
어, 국내외의 그런 세상의 정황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상황을 살피는 일을 끊임없이 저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저희들이 타문화 사역에 동참할 기회들이 저희들에게 계속해서 주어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서로 연합하고 융합하고 협력하는 그런 사역들에 대해서 이젠 리세팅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의선협은 오는 시월 오륜교회에서 Reflection, Resetting, Go를 주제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의료선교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직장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고민하곤 하는데요. 성경적 경영 원리를 배우고 실천하며 직장 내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뤄지길 소망하는 기독경영 아카데미가 진행되고 있어 알아봤습니다. 정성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경영연구원이 운영하는 기독경영 아카데미엔 성경적 경영 원리를 배우며 신앙적 실천을 고민하는 경영인, 직장인, 선교사 등 다양한 크리스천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독경영 아카데미는 매 시간마다 기독경영연구원 교수들이 진행하는 기독경영 원리 이론 수업과 함께 실제 경영인들이 강사로 나서 기독경영 사례를 소개하는 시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창조, 책임, 배려, 공의, 신뢰, 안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중심으로 이론, 경영을 이론적으로 이제 풀어서 공부를 하고, 그러한 것 요소들을 현장에 적용한 그 기업 대표들의 사례, 경영의 원리를 내가 하고 있는 현재 비즈니스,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적용해가지고 그걸 리모델링하는.
김세중 학장은 기독경영 아카데미를 통해 크리스천들이 직장 내에서 기독경영을 실천하며 선한 변화를 이끌 수 있길 기대했습니다.
특별히 씨이오들이 충격받은 게 뭐냐면 안식에 관한 겁니다. 안식에 있어서 상당히 심각한 문제점을 갖고 있다. 기업 씨이오들이 진정한 안식을 할 때 임직원들도 안식을 시켜줄 수 있다. 실생활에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고 있는데 조직적인 변화가 성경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면 이 사회가, 이 세상이 보다 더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워지지 않느냐.
현재 온라인으로 진행 중인 기독경영 아카데미 삼십칠 기에선 전 세계에서 모인 육십여 명의 수강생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자리에서 뉴시티교회 오종양 목사가 영성으로 경영성과 업그레이드하기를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오 목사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가장 큰 계명을 영성적 토대로 삼아 기독경영을 실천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사람과의 바른 관계, 어, 두 가지가 결국 영성이다. 겨자씨를 심는데 그건 일 밀리미터짜리, 어, 작은 씨앗이죠. 그런데 그 겨자씨가 커서 새들이 와서 깃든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이제 작은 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간에 사람들이 깃들 수 있는 거, 종업원이 깃들고 이해관계자들이 깃들고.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뜻하지 않은 절망 가운데 희망을 찾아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본의 시인이자 화가인 호시노 토미히로가 그중 한 명인데요. 사고로 젊은 나이에 목 아래를 움직일 수 없게 된 그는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유명한 화가가 돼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의 전시를 일본 씨지엔티비에서 전해왔습니다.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쿄 긴자 교문관 웬라이트 홀에서 호시노 토미히로의 대표 전시 꽃의 시화전 이천이십일이 개최됐습니다. 시인이며 화가인 호시노 토미히로 씨의 작품전은 군마현 토미히로 미술관 개관 삼십 주년 이벤트로 열렸습니다.
人手も相当抑えられていてですね、あの混み合うということは考えにくいので、もちろん慎重な対応が必要ですけれども、皆さんにですね、見ていただいて、富弘さんのですね、詩画に触れていただきたいと、そういう思いが、まあ、強くて、えー、やらせていただきました。こういう時代だからこそですね、富弘さんのこう詩画を皆さんが見て、またその文章に触れて、富弘さんの生き方や言葉にですね、触れることが、いろんな意味を、いつもと違う意味をですね、持つんではないかと、そういうふうに期待しています。
전시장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호시노 토미히로가 오랜 세월 그려온 시화 육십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호시노 씨가 체육교사 시절 경추 손상을 입은 일, 장애를 넘어 입에 붓을 물고 시화를 제작하게 된 과정 등도 방영됐습니다. 근처에 위치한 서점에선 호시노 토미히로 씨의 시화집과 달력, 엽서 등이 판매됐습니다.
私はまあ全、全部を読んでもいただきたいと思うんですね、やっぱりね。
あの違いもあると思うんですね。やっぱりその作品によってね、お母様のことを中心に書かれたものもあるし、それから自分の信仰について書かれているものもあるし、もっと身近なものについて書いてるものもあるし、やっぱりそれ全体ひっくるめてやっぱり星野さんの世界だと思うんですね。 <laughs> ですからあのどれかっていうことよりもですね、やっぱり一つ一つ丹念にその書かれた年代とこの言葉と絵とをですね、味わっていただければ一番いいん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
繊細なところですね。ああいうお体であのこうトライなさったんで、こういうことができるのかなと思ってるんですけど、また機会があったら、ええ、見に行きたいとは思いますけれども。
や優しい、なんか心がこもってるっていうか、アジサイの絵で奥さんが結婚指輪いらないっておっしゃったって、あれはすごい感動して、もう昔から。
뜻하지 않은 고난 속에서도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 각자의 은사는 여전히 아름답게 꽃핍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총회 사회봉사부가 교회성장연구소와 함께 작은 교회 미디어 예배 지원 사업을 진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백 개의 통합총회 소속 작은 교회들이 홈페이지 관리와 실시간 예배 송출을 위한 비용 일부를 지원받게 됩니다. 비알엠 주식회사가 교회 행정 통합관리 플랫폼 처치플러스를 개발해 배포하고 있다고 최근 전했습니다. 처치플러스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서 온라인 예배, 교적 관리, 헌금 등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용을 원하는 교회는 처치플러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월드비전이 해성그룹과 식수위생사업 후원을 위한 약정식을 진행했다고 최근 전했습니다. 이번 약정을 통해 해성그룹은 삼 년간 총 일억 육천오백만 원을 후원할 예정이며 후원금은 탄자니아 지역의 우물시추, 물탱크 설치 등 식수시설 구축에 사용됩니다. 최근 지구촌교회가 코로나십구로 순직한 한인 선교사 유가족을 위한 위로금과 장학금 천사백만 원을 한국위기관리재단에 전달했습니다. 후원금은 한국위기관리재단을 통해 선교사 유가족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며 이에 대해 지구촌교회 최성은 담임 목사는 앞으로도 선교사님들을 더 잘 지원할 수 있는 선교적 교회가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교육자원부가 부서별 여름성경학교 교재를 출간했습니다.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과정이 각각 출시됐으며 부서별 교재는 현장 모임이 아닌 온라인으로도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됐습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씨지엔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